십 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변상일 선수가 확실히 예전보다는 더 강해진 것 같아요.
네.
일곱, 여덟.
어, 저는 인터넷 대국도 꽤 많이 보니까요. 어, 승률도 많이 좋아졌고요.
음.
뭐 전투력이 더 좋아졌습니다. 선수가요.
십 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앞으로 세계대회에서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까요?
어, 내년에는 꽤 기대가 됩니다.
여섯, 일곱, 여덟.
네, 뭐 현재로는 이 신진서 선수와 박정훈 선수 이 두 명에서 약간 외로운 싸움을 하는 느낌이 있잖아요.
네.
내년에는 이 신민주 선수와 이 변상일 선수도 아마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. 그리고 줘야 하고요.
네.
네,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.
십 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변상일 선수가 실력에 비해서 세계대 성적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는데요. 내년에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거의 돌을 거두겠네요. 지금 이렇게 되면 다 잡혔습니다.
십 초 하나.
네.
네, 여기서 돌을 거두네요. 아, 좀 흑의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 같아요. 뭔가 좀 어려운 장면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상대를 좀 편하게 해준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
어, 너무 빠르게 실수를 한 것이 오늘 바둑의 패인으로 보입니다. 어, 한번 바둑이 꼬이기, 꼬였기 때문에 이 강자를 상대로 어, 바둑 풀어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
네, 바둑 실력도 그렇고 말솜씨도 뛰어난 송규상 사단인데요. 오늘은 변상일 구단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.
아, 좀 본인도 어, 뭔가 못 해본 것이 정말 아쉬울 거예요.
네, 역시 초반으로 돌아가서 의견을 나누고 있네요.
네, 지금 여기를 단수를 쳐놓고 때렸어야 된다는 뜻이고요.
음,
어차피 이렇게 잡았을 때 는 거보다는 훨씬 더 낫네요.
네. 네, 이렇게 해서 변상일 구단이 백이 개승을 거둡니다. 이번 대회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요. 과연 이번에는 팔 강의 벽을 넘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.
네, 아주 우승후보답게 어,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.
아, 오늘 바둑은 정말 변상일의 명곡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.